음식들 전부 다가 막 전국 방방곡곡에서 미국서까지 음식 다 준비해 와가지고 이거 막 지수성찬에 우리 다 같이 건강을 위하여,
위하여!
우정을 위하여,
위하여!
자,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해주시고.
아이고 고맙습니다. 실수로 감나무 심갔는 게 50년대가 내가 작년 50주년에 내가 시골 농사 그 들어갔는 기라 큰데 귀거래 했는 셈이지 했는데 여기 우리 아들이 고수 내가 만들어 놔 게 우리 덕영이라. 네, 만들어 아니다. 조개 놨거든. 한 개씩 가시라고. 그 오늘 귀신은 두 개 가가라.
사례
그 두 개, 두 개, 자, 자, 자. 예, 스케줄은.
내가 염라대왕 편리해줘가지고 저 이래 그 안도에 있는 저 우리 후배들하고 막 웃어 죽겠대.
앞으로 4개월이 예정돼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볼 때 항암 주사 맞은 날부터 10일간에는 나는 막 무조건 내 저 몸 컨트롤, 몸 쪽으로 집중하고 10일, 그 뒤에 10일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겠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
참 오래간만에 본다. 오, 뭐든지 잠깐만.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고 저것도 뭐.
미국이 막 뭐 사다리 끌고 열심히 하면 돼. 그다 개소리란 게
미국은 또 괜찮다.
그 친구의 이론이라. 그래서 redneck들 노동자들은 계속 노동자에 머물고 잘
그렇지.
저는 이제 구도심 거기 노인들 하여튼 못 사는데 거기 다 몰려 있는 거야. 그 이제 배치받아가 있는데 그 노인들이 못 가고 그래요.
전하지만은 글솜씨가 day by day 막 늘어나가지고 알죠, 알죠.
그지 알지도 이게 뭐 밤 2시 3시라고 하길래 막.
알죠, 알죠, 알죠. 이제는 기성 작가 정도 되더라고. 많이 정도 된다.
어, 그래?
마음으로 쓰는.
재미있더라 하게 쓰는 게.
야, 인마, 내 니 어려울 때 내가 니 많이 도와줬으니까 이번에 내 부도날 것 같은데 니 날 좀 도와줘 이래 된 거야. 그러니까.